해변의 길이가 에이비씨에 대해서 여기 성립한데, 자, 이거 뭘로 계산하는 게 편할까? 이거 뭐 묶을 수 있는 게 있나? C제곱, 아, 요거 우선 A제곱 묶고 보자. A제곱 묶으면 A 플러스 B고, 그 다음에 어 여기 얘 B제곱 있네. B제곱 묶으면 A 플러스 B네. 어 그래 그래. 여기 마이너스 C제곱을 묶자. 그러면 A 플러스 B고, 자, A 플러스 B가 다 있으니까 A 플러스 B를 묶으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되겠다. 자, 얘가 영이 되려면 얘가 영이던가 아니 얘가 영이 돼야 돼. 근데 에이비씨라는 게 뭐야? 삼각형의 세 변이야, 그치? 그러면 다 무조건 플러스라고, 양수라고. 양수끼리 더해서 영이 될 수는 없지. 그러니까 얘는 안 되는 거고 얘가 영이 돼야겠네. 그럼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은 영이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그 뭐가 돼? C제곱이 되네. 자, 이거 뭐야? 빗변이 뭐가 되는 거지? C가 되는 거지. 그래야지 피타고라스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이다. 어, 빗변의 길이가 C인 직각삼각형이다. 그래서 십이 번에 십이 번에 음, 오 번이 되겠다.